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지잠 <clears throat> 중급 레벨이지만 아, no start, no restart, no tag여서 어, 쉽고 재밌게 할 수 있어요. 어, 첫 번째는 어, 여덟 박자이고 원, 투, 쓰리 and 포 이 박자입니다. 원, 투, 쓰리 and 포. 그 원, 투. 어, 첫 번째 동작은 오른발을 앞에 내밀고 그리고 그대로 턴을 하는 겁니다. 이것을 pivot turn이라고 하죠. 원, 투, 쓰리 and 포. Kick ball change. Kick ball change. 다시 해보겠습니다. Kick ball change. Kick ball change. 차고 놓고 바꾸고 kick ball change. 예. 그래서 원, 투, 쓰리 and 포. 그 다음 차고 놓고 kick ball change까지 뒤, 뒤를 보고 있는 상태에서 <clears throat> 어, 오른발이 들려 있으니까 이 든 발을 옆에 내려놓을 겁니다. 내려놓고 내려놓으면서 어, 왼발, 왼발이 발 뒤꿈치 힐로 차는 겁니다. 그래서 어, 방향은 약간 사선으로, 왜냐하면 어, shuffle을 하면서 옆으로 갈 다음 동작이 있어서 이거를 찰 때 이거 아니고 이 방향이 아니고 음, 약간 사선으로 이 방향입니다. 그래서 사선 방향에서 발을 놓고 shuffle로 갈 겁니다. 쓰리 and 포. 그래서 어, kick ball change까지 한 상태에서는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해서 일 번 동작이 끝납니다. 일 번 동작을 뒤에서, 어, 뒤에서 시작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어, <clears throat> 이렇게 된 상태에서 두 번째 동작은 원, 투 and 쓰리, 포, 원, 투 and 쓰리, 포 이렇게 나갑니다. 그래서 투가 hold가 됩니다. Hold, 멈춘다는 거죠. 원, 투 and 쓰리, 포. 그래서 원, 투 and 쓰리, 포. 빨리 해보면 원, 투 and 쓰리, 포. 어, 이 상태에서 다음 동작은 엉덩이를 하나, 어, 왼쪽, 오른쪽 모아있는 발을 펼치면서 하나, 둘, 어, 그 다음에 어, 세븐, 에잇인데 세븐에서 발 방향이 이렇게 바뀝니다. 음, 사분의 일 방향으로 발을 틀어주고 사분의 일 방향 튼 상태에서 또 사분의 일을 틀 거니까 뒤를 보게 되겠죠. 그래서 세븐, 에잇입니다. 그럼 어, 두 번째 동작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shuffle을 온 상태에서 원, 투, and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세 번째 동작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동작은 두 번째 동작이 완전히 반대 방향으로 어, 돌게 된 이 상태에서 왼발을 뒤로 보내면서 오른발을 끌어올 겁니다. 오른발을 끌어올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오른발을 앞에 대고 끌어올 수가 없죠. 예, 그래서 왼발이 뒤로 가게 돼 있고 오른발을 끌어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원, 원, 투 박자입니다. 다시 세 번째 동작 뒤에 서 있고 돌아오면 원, 투 에서 그 다음 쓰리 and 포는 공을 엉덩이를 쓰리 and 포인데 공을 돌리면서 어, 손 동작이 공을 돌리면서 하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원, 투, 쓰리 and 포. 오케이. 그 다음에 파이브, 식스, shuffle. 어, 앞을 보고 해보도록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뒤를 돌았습니다. 세 번째 동작. 그러면은 발을 왼발을 뒤로 보내고 발을 끌어오고 엉덩이로 공 돌리기 쓰리 and 포, 그 다음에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하게 됐습니다. 어, 이 상태에서 <clears throat> 다음 네 번째 동작을 나갈 차례. 네 번째 동작은 and 원, and 쓰리 해서 네 박자가 나갑니다. 어, 뭐지? and 원, 투, and 원, 투, and 원, 투, and 원, 투, and 쓰리, 포 이렇게 나가는데 투하고 포가 hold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려, 어, 부르지를 않았는데 카운터를 안 한 겁니다. and 원, and 쓰리 이렇게 나갑니다. 그래서 그럼 shuffle로 왔죠? and 원, and 쓰리, 포도 hold니까 그 다음 마지막 동작은 어, 발로 차고 놓고 어깨 너머로 보고 세우고, 이게 네 박자입니다. 근데 좀 전에 어, shuffle로 오고 and 원, and 쓰리는 어, 방향을 돌리게 돼 있습니다. 어느 방향으로? 왼쪽 방향으로 사십오 도 돌, 결과적으로 사십오 도 돌릴 건데 and 원에서 사 분, 팔분의 일을 돌리고 and 투에, 아, and 쓰리에서 팔분의 일을 돌릴 겁니다. 그럼 다시 보면 먼저 팔분의 일, and 원, 그 다음 팔분의 일은 모으면서 and 쓰리 이렇게 됩니다. Out, out, in, in인데 우리가 보통 out, out, in, in 요거 많이 했는데 요게 방향을 돌아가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out, out, hold, in, in, hold. 그래서 사십오 도를 어, 돌게 돼 있습니다.
이해하시죠? 그러면은 shuffle을 해왔다고 치고 and one, and three, 그리고 five, six, seven, eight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동작 팔분의 일 and one, 팔분의 일 and three, 차고 놓고 어깨 넘어 보고 세우고, 세울 때는 무게 중심이 왼쪽에 있어야 그 다음 일 번 동작으로 연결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운 마지막 동작, 그 다음 일 번 동작이 뭐였죠? 오른발을 앞에 놓고 돌고 킥, 볼, 체인지 이렇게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일 번부터 어, 사 번까지 제가 뒤 돌아서 여러분과 카운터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 해보겠습니다. 원, 투, 쓰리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And one and two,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And one, hold and two, hold 차고 놓고 뒤에 보고 앞에. 예, 이렇게 쭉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